안녕하세요. 하이파이브에서 심장 이식을 받은 태권소녀 완서 역 맡은 배우 이재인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장기 이식을 받지는 못했지만 어, 아빠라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종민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저는 심장 이식을 받고 나서 갑자기 괴력과 스피드를 얻게 돼서 어, 이 영화의 많은 전투들을 담당하게 된 완서입니다.
예, 어, 종민은 어, 전설적인 태권도 선수였지만 지금은 어, 월세 내기도 빠듯한 어, 조그만 태권도를 운영하고 있는 태권도 관장이자 어, 딸 완서를 그냥 자나깨나 완서 생각만 하는 어, 아빠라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. 예.
음.
저도 어, 감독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 그런 히어로 영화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보고 자랐고 또 액션에 대한 욕망이 굉장히 있었는데 이제 감독님께서 너무 감사하게도 어제 저의 액션을 선보일 기회를 주셔서 처음 뵙는 자리에서도 발차기를 했던 <laughs> 기억이 있습니다.
아, 있죠.
그래서 <laughs> 네.
아, 처음 만나자마자. <laughs>
어, 그래서 너무 행운이게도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액션에 대한 니즈가 강했던 배우라 그런지 현장에서 천재라는 소문이 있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과연 어떤 천재인지는 저희가 작품을 보면 어 지금 아버지가 눈이 똘망똘망.
제, 아, 제 딸이라서 천재일 겁니다.
예. 어, 아, 아, <laughs> 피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천재일 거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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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합니다. 예, 예.
정확하다.
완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심장이 안 좋았어서 이제 아버지의 보호를 받으며 살아왔었는데 어느 날 이제 심장 이식을 받고 튼튼해져서 이제 이 힘을 뽐내고 싶잖아요. 그래서 아빠 몰래 친구들 만나러 다니고 근데 그 친구들이 이제 이런 여기 계시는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해서 아마 아빠 말 새겨듣기에 점수가 낮지 않은가 싶습니다.
이 친구들이요. 네.
이런 친구들을 만나고 다닐 줄은 몰랐죠. 예. 그래서 예, 하여튼 말을 안, 저한테는 말을 안 듣는 예, 딸이었습니다.
아, 오늘도 마침 좀 멀리 앉아 계세요, 지금.
예.
부녀지간에. 네. 지금 딸 사랑과 눈물이 많은 캐릭터입니까?
어, 원래는 없는데 딸에 관해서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는 인물인 것 같아요. 예. 걱정이 너무 많고 사랑이 너무 많아서. 예.
부녀 호흡 어땠나요?
아, 보기만 해도 어, 진짜 제 딸처럼 느껴지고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배우였었고, 사실 영화 찍을 때는 딸만 보면 걱정되고 조바심이 나는 상황 속에서 영화를 찍었는데, 영화를 사실 보고 나면 가장 든든한 딸 같은 또 느낌이 들었던, 예, 예, 저에게는 그런 완서였습니다.
우리 아버지와의 호흡 어땠어요?
어, 사실 제가 너무 존경하는 배우분인데 이렇게 아버지로 만나게 되니까 어, 내가 딸, 좋은 딸이 될 수 있을까? 아버지, 실제 아버지에게도 안 하던 효도를 하기 위해서 <laughs> 매우 노력하고 또 함께 연기하면서 이제 어, 너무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같이 촬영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다고.
어. 이런 지, 예, 이런 질문 좀 그렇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걸 배울 수 있었는지.
거기까지만 하죠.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서 그러는데.
<laughs> 아니, 궁금하지 않습니까?
그래서 네, 그런가요?
많이 배웠다는데 하나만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?
<laughs>
예.
사실 이제 완서랑 이 아버지의 관계에서 대사가 오고 가는 게 탁탁탁 맞춰서 박자를 맞춰야 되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어 제가 이제 못 따라가더라도 아버지가 확 던져주시니까 너무 재밌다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.
티키타카가, 예. 그 리듬감이 연기의 재미를 느끼게 해준 배우였다. 아, 좋습니다. 아주.
다행히 있긴 있었네요.
<laughs> 네, 있었어요.
<laughs>
있었어요. 예.